신라호텔, 호텔 신라 하면 사실 초호화 결혼식 장소로도 굉장히 유명한 곳이잖아요. 굉장히 비싸기도 하고요. 그래서 신혼부부들에게는 로망과 같은 곳이다라는 얘기도 나서고 있는데, 근데 구자룡 변호사님, 이 신혼부부들, 호텔에서 이, 어, 결혼식 하겠다고 계획했던 부부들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졌다면서요?
그렇죠. 지금 에이펙 관련해 가지고 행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국가에서 써야 되기 때문에 신라호텔은 그 결혼식을 진행할 수 없다라고 해서 취소 통보가 가고 있습니다.
네. 아, 특정 기간이 정해져 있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근데 신라호텔에서 예약을 잡으려면 보통 일 년 이상, 이 년 전에도 예약을 잡거든요.
어,
그리고 보통 어떤 결혼식장도 이렇게 몇 달 앞에서 취소돼 버리면은 다른 동급의 호텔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지금 방법이 없는 거죠.
아.
이게 그리고 또 뭐 위약금이나 이런 것만 돌려주고 돈으로 해결할 문제가 아니거든요.
네.
인생에 정말 딱 한 번에 정말 그 가족들이 다 같이 계획을 세워가지고 한 문제이기 때문에 당사자들에겐 큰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죠.
음.
이게 호텔 신라의 뭐 독단적인 결정이나 이런 것도 아니지만 그래서 여러 가지 그렇죠.
정부에서 이렇게 하라고 지시한 건가요?
그런 식이 된 거죠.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정부에서도 이런 계획이 있었다면은 이런 걸 고려해가지고 진작부터 여유 기간을 둬가지고서 그 섭외를 했었어야 맞거든요. 그리고 이런 충격이 없게끔 정부가 나서가지고 해결하지 못할 문제라면은 호텔 신라가 지금 계약을 취소하게끔 떠미는 형국이잖아요.
음. 네.
사인들끼리의 계약인데. 지금 호텔 신라하고 결혼 당사자들은 사인들끼리 계약을 맺었거든요.
네.
근데 외부의 요인에 의해서 그냥 취소가 된다? 사실 민주주의 국가에서 이게 가능한가? 저는 굉장히 좀 의아스러운 부분이고 이게 어떤 무슨 사회주의 국가나 뭐 이런 데서나 볼 법한 얘기지 우리나라에서 이게 어떻게 그렇게 순식간에 가능한가? 저는 굉장히 의문스럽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주진우 의원도 자유민주주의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하는데 이 현상 어떻게 <laughs> 보셨습니까?
글쎄요, 이거는 사실 좀 짐작되는 바는 있는데 우리나라 외교 의전상 그 호텔 신라는 중국의 정상급이 묵는 호텔입니다.
네. 네.
그 아마 그 지금 취소가 되는 그 시기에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묵는 게 거의 확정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참고적으로 하얏트 호텔 같은 경우는 미국 대통령이 묵는 숙소입니다. 그리고 롯데 호텔은 일본 수상이 묵는 숙소입니다.
네.
원래 이번 에이펙 기간 동안은 경주에서 그 주요 국가 정상들이 묵는 걸로 돼 있었기 때문에 아마 전임 정부에서도 에이펙 기간에 서울에 있는 저 주요 호텔들을 당연히 예약을 안 받는 게 안 받도록 각 호텔들한테 미리 얘기를 해줬, 해주는 게 아마 상식적인 일이고 기본적인 매뉴얼일 텐데 아마 서울에 묵는 걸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경주에서 묵는 게 잘 안 되니까 급하게 나 서울에서 묵겠다.
어. 네. 어. 네. 어.
보안상의 이유로. 그렇게 돼서 지금 아마 급하게 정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결혼식 당사자들한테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이게 결국에는 에이펙 준비했던 전임 정부 그리고 지금 정부가 준비를 제대로 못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진짜요.
지금 뭐 일각에서는 저 호텔 신라에 김정은이 묵게 돼서 저렇게 된 거 아니냐라는 얘기는 나오는데 그럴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보는 게 김정은이 서울에 올 가능성도 상당히 낮아 보이지만 김정은이 묵게 된다면 저렇게 서-, 호텔 신라 같은 서울 중심부에 절대 묵을 수가 없고 <laughs> 묵게 된다면 워커힐 같은 외곽 쪽에 묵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건 아직 뭐 예약 취소 얘기가 없는 걸로 봐서는 그럴 가능성이 현재 없는 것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외곽 쪽에. 알겠습니다.
개, 개인적으로 중국의 시진핑 주석은 사드 보복으로 망한 롯데에 가서 좀 묵어줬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